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최근에 제가 치료하고 있던 아토피 환자분이 계셨는데 피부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갑자기 어느 순간 뻥 하고 붉어지고 뒤집어지셨거든요. 그래서 왜 그런가 물어봤더니 마스크팩을 하셨대요. 좋은 걸로 썼대요. 근데 얼굴이 뒤집어졌다고 이해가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1일 1팩 마스크팩의 문제와 그 대처 방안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피부가 문제가 있거나 혹은 문제를 갖고 있는 가족들이 있는 그런 분들일 거예요. 그래서 마스크팩에 대해서 대부분 주의사항을 알고 계실 텐데, 마스크팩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문제가 없는 민감성 피부가 아닌 분들한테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1일 1팩을 하셔도 되고 2일 1팩을 하셔도 되고 상관없어요. 하지만 민감성 피부인 분들이 진정 용도로 사용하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마스크팩 자체는 진정 용도보다는 단지 수분을 공급하거나 영양성분을 공급하는 그런 작용이 제한적일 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염을 가라앉히는 작용을 위해서 마스크팩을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한 선택일 수 있어요. 민감성 피부는 보통 네 가지로 나누죠. 여드름성 피부, 그 다음 주사형 피부, 홍조형, 그리고 따가움형, 얼굴이 따끔따끔한 거, 그 다음에 알레르기형, 이런 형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마스크팩이 위험한 경우는 따가움형과 알러지형이에요. 자칫 영양성분과 마스크팩에 들어가 있는 enhancer 같은 것들이 피부염을 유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마스크팩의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마스크팩의 원리를 알려면 기본적으로 화장품의 원리를 알면 되는데, 지난 시간에도 제가 화장품 시리즈를 하고 있는데 화장품이라는 건 사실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물과 기름을 섞는다 그랬죠. 그래서 oil in water냐, water in oil이냐, 기름을 베이스로 하면서 거기에다가 워터를 넣을 거냐, 혹은 물을 베이스로 하면서 그 안에 기름을 넣을 거냐의 차이거든요. 그래서 워터 베이스에서 기름을 넣는 경우는 발랐을 때 촉촉하면서 수분 베이스, 그게 대표적인 게 토너 같은 거죠. 이런 것들이고, 기본적으로 오일 베이스에다 수분을 넣는 게 크림이죠. 빡빡한 크림들, 이런 것들이죠. 그러면 마스크팩은 어디에 속해 있을까요? 당연한 얘기지만 oil in water겠죠. 그 중에서 오일 성분이 거의 없는 워터 위주의 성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앰플이나 토너에 가깝습니다. 혹은 에센스에 가깝죠. 실제로 그래서 마스크팩의 성분들은 앰플이나 에센스 성분과 거의 비슷합니다.
다르다고 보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마스크팩 중에서 앰플이라고 이름을 정한 마스크팩들도 많아요. 영양성분을 많이 넣는 것들, 진정 앰플용 마스크팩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실제로 화장품을 바르는 앰플과 크게 차이가 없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런데 마스크팩은 기본적으로 시트팩을 이용해서 수분 함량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든 거죠. 그래서 피부를 오랫동안 두껍게 앰플을 바르는 효과를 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짐작하셨겠지만 밀폐요법이라고 있어요. 화장품을 바를 때 밀폐시키는 것들이죠. 그때 오랫동안 머물기 위해서 뭐 wrapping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죠, 거즈 같은 거 혹은 시트, 코튼 같은 걸 이용해서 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마스크팩이라고 볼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마스크팩은 각질층의 수분을 오랫동안 머금고 있는 그런 효과를 내는 게 제일 첫 번째 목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스크팩의 구성 성분은 뭐냐면 마스크팩을 쭉 열어보세요. 그러면 구성 성분이 나오죠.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뭐예요? 그죠? 시트죠. 시트. 일반적으로 저렴한 것들은 이제 부직포를 사용하게 되고 좀 비싼 건 코튼 이런 것들, 그리고 하이드로겔 같은 거, 이거는 이제 약용 성분 같은 걸 많이 넣는 경우에 쓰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밀착감을 좋게 하는 이제 바이오 셀룰로즈 같은 걸 쓰게 되죠. 이쪽으로 갈수록 점점 고가이면서 착용했을 때 밀착감도 좋고 부드러운 촉감을 받는다고 볼 수 있어요. 바이오 셀룰로즈 같은 팩을 하게 되면 진짜 부들부들하게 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정제수. 정제수라는 건 이제 화장품용 물이죠. 그리고 글리세린 같은 것들. 글리세린은 기본적으로 수분을 함유한 유성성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글리세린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enhancer라고 해서 화장품 성분을 피부 내로 효과적으로 그리고 보다 빨리 침투하는 작용을 하는 성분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이렇게 되죠. 대표적인 게 이제 프로필렌 글라이콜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이제 화장품 성분이 잘 들어가게 만들겠죠. 그걸 enhancer라고 하는 게 있고, 그리고 방부제. 방부제 같은 경우나 이제 산화 방지제 같은 것들인데 이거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방부제를 안 쓰고 마스크팩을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수분을 함유한 거를 밀폐시킨 거죠. 그리고 시트를 넣었잖아요. 즉 짐작하셨겠지만 곰팡이나 세균이 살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물만 들어있으면 좀 살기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시트지가 들어있거든. 그 사이사이에 곰팡이나 세균들이 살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방부제나 산화방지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되죠. 그거 없이 만들 수도 있겠지만 그러려면 이제 멸균 시설이 잘 갖춰진 곳에서 거대한 시설에서 만들어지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단가가 비싸지죠. 생산 비용이 올라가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마스크팩은 앰플이라고 했죠. 앰플과 비슷한 성분이라고 했죠. 그 영양 성분이죠. 피부를 촉촉하게 하고 피부의 주름을 개선하면서 미백 효과를 주면서 피부에 진정작용을 하면서 피부 염증을 줄여주는 이런 블라 블라 이런 영양 성분들이 다량 함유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마스크팩의 주성분은 사실은 수분 베이스입니다. 정제수랑 글리세린이 대부분을 차지하고요. 약용 성분이 찔끔 들어있다라고 <laughs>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니, 마스크팩, 그래, 정제수, 글리세린, 뭐가 문제야? 수분만 공급해준다는데 문제 없을 것 같죠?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 수분을 오래 공급하는 것 그 자체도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마스크팩의 권장 사용 시간은 보통 15분에서 20분 정도입니다. 아니, 이 좋은 마스크팩을 왜 오래 쓰면 안 돼요? 1시간, 2시간 붙여놓으면 되잖아. 맞죠? 오래 붙여놓으면 좋을 것 같죠? 그렇지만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 각질층에 수분이 오랫동안 공급이 되게 되면 피부 내에, 각질층 내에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지게 됩니다. 표피층 내 유수분 밸런스는 정확하게 균형을 갖고 있는데 마스크팩을 통해서 밀폐요법으로 수분을 강제로 머금게 하게 되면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짐으로써 문제들이 발생을 하죠. 뭐냐면 상재균, 피부에 살고 있는 유익균들이 있거든요. 이게 유수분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면 잘 살기 어려운 환경으로 조성이 돼요. 그래서 모낭염이라던가 여드름 같은 것들이 더 활성화되죠. 그래서 여드름균이 더 많아지고 이런 혐기성 세균 같은 것들이 증식을 많이 해서 트러블이 유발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수분을 오랫동안 공급하게 되면 피부 장벽이 수분에 불어서 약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냥 물에 불리는 상태가 아니라 물에 분 상태에서 영양성분이나 이런 약용성분들이 침투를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피부 장벽이 더 강화될 것 같지만 오히려 약화되는 경우를 더 많이 볼 수가 있어요. 마스크팩에 들어가 있는 영양성분, 그리고 방부제라던가 산화방지제, 아니면 인핸서 같은 것들이 피부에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마스크팩을 보실 때 전 성분이 많은 마스크팩, 종류가 막 너무 많이 들어있어. 그럼 좋을 것 같죠? 안 그래요. 많은 성분이 들어갈수록 피부에는 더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막 20개, 30개 이렇게 들어간 거를 쓰시는 것보다는 보통 20개 안쪽에서 해당되는 그런 마스크팩을 사용하는 게 트러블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고, 그리고 그것에 충실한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성분은 적지만 가격은 조금 있는 제품들, 그러면서 시트지 같은 거는 바이오셀룰로스로 된 그런 제품들이 더 믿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방부제라던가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 있는 제품들이 훌륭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민감성 피부이거나 얼굴에 아토피 피부염이나 지루성 피부염이 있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1일 1팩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피부에 자극감을 줄 수가 있고, 그리고 피부 장벽을 무너뜨릴 수가 있고, 피부에 유해균들을 증식할 수 있는 그런 빌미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1일 1팩은 절대 안 되고 일주일에 한 팩도 사실 좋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화장품을 쓸 때는 쓰고 싶으면 로션이나 크림 타입, 에센스 타입 이런 걸 쓰시는 게 더 좋지, 팩으로 하는 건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에요. 강제적으로 수분을 많이 넣는 거기 때문에 그게 좋은 선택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리고 피부염이 다 사라지고 민감성 피부가 아닌 저항성 피부로 바뀌었을 경우에 마스크팩을 정말 쓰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2일이나 3일에 한 팩 정도만 쓰시는 게 좋고, 그리고 전성분이 20개 이내로 되는 성분이 너무 많지 않은 마스크팩을 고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스크팩을 고르실 때 2,000원, 3,000원짜리 저가형 제품을 쓰진 마세요. 그리고 마스크팩을 쓰실 때는 20분 이상 쓰지 마세요. 기본적으로 15분 이내로 쓰는 게 좋습니다. 권장 사용 시간이 20분, 30분이라고 써있더라 하더라도 15분 이내로 쓰는 게 좋아요. 너무 오래 쓰게 되면 피부에 자극감을 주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에 유해균을 더 증식할 수 있는 빌미가 될 수 있어요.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빠잉! 오늘 시간도 유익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